오늘은 부산 맛집, 상암동 맛집을 착륙한 개미집 왔습니다. 들어가 보실까요? 아, <laughs> 여긴 국제시장 셋째 따님이 하신답니다.
이러라고 갖고 온 거 아니야?
어, 나는 세우려고 했는데. <laughs> 잠깐만.
음, 근데 이게 더 안 돼. 이렇게 음식 보이는 거가.
응, 그 정도. 딱이잖아.
계란 후라이가 이렇게 얹어진 밥이 처음에 나오고 두 번째부터는 저희가 셀프로 밥을 가져다 먹을 수가 있습니다. 반찬도 셀프로 리필이 되고요. 저기서 샐러드 바를 찍고 있는 우리 찰스입니다. 낙지, 곱창, 새우가 있어 낙곱새입니다. 끓을 동안 좀 기다려야 해요. 네, 감사합니다.
예?
여기 멸치도 맛있고 저기 부추도 맛있어요. 맛있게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. 직원분이 친절하게 다 해주고 가세요.
저희는 이게 맛집인지 몰랐는데 친동생이 부산에서 정말 맛있는 집이 개미집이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부산 갈 때마다 먹는 데가 개미집이라고. 근데 저희는 상암동에 오픈하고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.
응,
그치?
응,
그리고 여기 곱창. 음, 곱창 맛보겠습니다. 먹어도 되겠지?
응.
지금?
네.
음.
음.
<laughs>
남자는 부추를 많이 먹어야 된답니다.
근데 자기가 낙지부터 먹어야겠다. 곱창은 좀 이따 먹어.
응. 나는 비벼 먹어야지. 근데 낙지가 줄어들어?
어, 낙지는 빨리 먹어야 돼. 근데 곱창은 방금 하나 먹었잖아.
응.
간이 더 배야 돼.
응. 낙곱새는 비벼 먹는 거예요.
<laughs> 클로즈업 하고 싶은데 좀 지저분해 보여서.
응.
상암동 개미집은 view 맛집이에요. 내 자기 걸로 찍을까?
응, 응.
엠비씨 방송국 우리 찰스 손님들이 지금 한 테이블 있어가지고 조심스럽게 찍어볼게요. 아, 가을이어서 단풍이 예쁘게 들었어요. 짠! 바로 앞에 엠비씨가 있습니다.
약간 느낌이
워커힐 피자힐 같은 느낌, 그치? <laughs>
응.
열심히 먹는 우리 찰스예요. 사람들이 저 코카콜라 티셔츠 공짜로 얻었냐고 하는데 저거 돈 주고 샀는데.
아니, 내 직원 농사하고 똑같은데.
<laughs> 봤어, 아까.
음.
view 촬영을 하고 왔습니다.
계속 먹고 있습니다.
음, 채순 계속 먹고 있어.
를
응? 여기 주는 줄 알았는데?
먹고 있길래 내가 갑자기.
유튜브 하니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그치, 자기야?
응.
되게 심심해서 하는 건데
응.
<laughs> 우리 둘 추억도 되고 통편집, 플레이트, 통편집.
응.
<laughs> 아니, 유튜브 할 때도 별로 그렇게 말하지 마. 간이 진하게 밴 곱창을 먹겠습니다.
응.
음, 맛있다. 대파랑 마늘이 많이 들어가 맛있어.
응.
여기 대파가 많이 들어가서 또 국물이 맛있는 것 같아.
두 번째 리필.
음.
아.
많이 넣어 먹어.
음. 곱창 이게 맛있어. 대창 이게 맛있어.
응. 개인적 의견이지만, 음, 일단 먼저 낙지 먼저 빨리 먹고, 낙지랑 회를 먹는다면 곱창은 약간 이 양념이 잘 돼야 돼요.
음.
그러니까 좀 마지막에.
음. 한 곳에서 무리하게 많이 먹지 않고.
휴지 하나만 줘봐. 또 뭐 먹으려고? 디저트로 햄버거 먹으려고요?
아니요.
그러면?
서브웨이 하나 사가려고요.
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가을비가 많이 내리고 있네요. 우산 안 갖고 왔는데. 얼른 갔다 와. 우산 사러 갑니다.